예, 말씀,
바로 나가는 거요?
다시 시작.
예, 말씀해 보세요. 말씀해 보세요. 예.
네, 예, 언제 전통차를 접하게 되셨을까요?
바, 바로 나가는 거요?
자, 제가 아니 제, 때려야지요.
리허설? 아, 리허설?
<laughs> 급하게 하지 마시고. 자, 갑니다.
어,
보이지?
네, 언제 전통차를 접하게 되셨을까요?
어, 옛날에는 이제 차 마시는 사람이 없었어요. 주로 다방에서 커피 마시고 또 녹차라고 그래서 보급된 게 티백 정도였고 그랬는데 목포에서 최초로 청호차회라는 차인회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좀 색다르게 차를 이렇게 나누고 어, 마시자. 소위 문화인들 속에서 몇 사람이 차인회를 만들자 해서 청호차회를 만들었는데 그때 회장을 맡은 분이 목포 예총 회장을 맡으셨던 음, 이제 작고하신 차 재석 선생님이고 총무를 제가 맡았어요. 어, 그래서 그때 소위 말하는 목포에서 좀 문화인 <laughs> 행사를 하는 사람들은 거의 한 십여 명이 차 마시는 자리를 마련해서 이렇게 차를 마셨고, 어, 그때 칠십일 년인가 이 년 아마 그때 됐을 겁니다.
그게 몇 년도라고 했을까요?
그런데 그때 이제 그 차 보급을 하신 분이 대흥사 일지암의 용원 스님이 계셨어요. 그 스님께서 뭐 지금도 그렇지만은 어, 차를 여러 가지 연구하시면서 보급하기에 이르렀고, 또 우리가 그로 인해서 일지암에 찾아다니고, 또 차재석 선생님도 실제 거기까지 불편한 몸으로 가서 그렇게 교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차 생활이 시작이 됐죠. 그리고 이제 그 뒤로는 자연스럽게 어, 다방가에서도 이제 녹차가 보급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요즘 뭐 그, 그 당시에 사회풍으로는 녹차 맛보다는 커피가 훨씬 맛있다. <laughs> 뭐 이렇게 항상 알려주고 있었지만은 그래도 차라는 게 하나의 선비 문화이고 또 우리의 전통 문화이기도 해서 조금 예술하는 쪽이라든가 문화계 쪽에서는 주로 찻자리를 마련해서 차 마시기도 하고 그렇게 아마 그렇게 저렇게 해서 목포가 보급이 됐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그런 차 문화들이 그 오거리 쪽에서 많이 발달을 했었잖아요. 그, 그 당시 이제 문화에 번성했던 곳이고, 오거리 이즘이란 말이 있던데, 오거리 이즘이란 무엇일까요?
음. 음, 그 오거리는 당시에는 어떤 사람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그 위락시설이라든가 어떤 공간이라든가 회의소라든가 이런 게 없었어요. 거의 만남의 장소는 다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방 문화하고도 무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즘이라고 한다는 것은 세계의 그 문화사를 보면은 하나의 문화운동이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서 세계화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거리는 역시 목포 문화의 중심지였고 정치, 사회, 뭐 모든 경제, 예술, 문화 이런 쪽에도 오거리에서 다방 문화를 통해서 꽃피우지 않았나 이렇게 대해서 어, 생각을 하고요. 그 당시 다방이 만약에 없었다면 어디에서 이런 모임이나 만남이 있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되는데 에, 뭐 해결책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방이라는 존재는 차를 마시는 공간이 이전에 많은 사람들 소통의 장이었어요. 거기에서 만나고 전시도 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목포에는 무슨 전시장이 없었습니다. 거의 다방에서 했어요. 그래서 오거리에서는 그 다방들이 전시를 주로 할 수 있는 다방이 밀물다방, 그 다음에 세종다방, 왕실다방, 뭐 여러 가지 그 또 새마을다방, 어, 지금 뭐 콜롬방 제가 좀 앞에 있었죠. 이런 쪽에서 주로 이렇게 전시를 해서 모이는 곳이 바로 거기였어. 그러니까 모이면은 결국 어, 예술계 쪽에도 문화인들, 경제인들 또 거기에서 소통을 하고 또 뭐 사업적인 얘기도 나누고, 그러니까 단순한 만남이기보다는 경제의 유통 과정이 되기도 했고 또 문화 중심의 이짐이 거기서 발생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사진도 이렇게 조예가 깊으신데 사진은 언제 또 이렇게 찍게 됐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제가 <laughs> 사진 말할 때 사진 인생 육십 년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숫자로 따지면 한 육십이 년 되는데, 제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어, 사진을 시작했는데 그때 사진의 사조는 요즘처럼 풍경 사진을 찍지 않았어요. 소위 말하면은, 어, 인간 생존의 모습, 그 리얼리즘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그때는 이제 발전을 해서 어, 서구에서도 사진의 풍조가 그런 쪽으로 해놨죠. 소위 말하면은 로버트 키아파라든가 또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그 사진을 통해서, 어, 리얼리즘을 표방했거든요. 그래서 그 흐름이 우리, 우리나라에도 와서 그때는 어, 휴먼 다큐멘터리라고 그래서 소위 인간 생존 삶의 모습이 이게 진솔한 모습이다, 그렇게 찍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풍경 사진을 찍은 사람을 좀 살롱 작가라고 하시를 했어요. 그리고 인간 중심의 사진을 찍은 사람만이 다큐멘터리 작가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사조가 많이 변했지요. 예.
네, 이렇게.
그때 이제 제가 열심히 그런 쪽 사진을 <laughs> 어, 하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사진을 하면서 좀 오만한 시, 시절이 좀 있어요. 왜냐면은 어디에 작품 내면 다 특선하는 거야, 낼 적마다. 그러니까 젊은 시절 좀 오만한 생각도 있는 시기가 있었는데 점점 세월이 흐르면서 아, 이거는 어, 내가 또 사진을 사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고 또 나라는 어떤 존재를 다시 인식하게 되고 뭐 그런 공부하는 계기가 아니었나 뭐 이렇게 생각이 돼요.
특별히 이제 박종길 작가 하면은 목포 사진을 찍는 작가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또 목포의 사진을 그렇게 열심히 찍게 된 어떤 계기가 있다고 하던데요.
아, 그때는 이제 필름 시대였잖아요. 어디 이제 어, <laughs> 솔직히 말하면은 촬영을 할 때 필름이 참 아까웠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무차별 난사하는 게 아니고 한 카트 한 카트를 심사숙고하게 찍었어. 한 카트당 돈이 얼마라는 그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필름이 보통 이제 완제품으로 나온 게 스물네 장 찍는 게 이십삼 회, 삼십육 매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 잘 끼우면 이제 두 장을 더 찍을 수 있어요. 삼십육 매짜리는 삼십팔 매까지 그렇게 아끼면서 찍었던 사진인데 어디에 출사를 나가죠. 촬영을 이제 작품 사진을 하러 나갔다 들어오면은 몇 카트가 남아요. 그러면 아깝잖아요. 현상하기 전에 내 손으로 직접 현상을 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목포 보이는 쪽, 그리고 지나가다도 좀 특이한 건물이나 어떤 행, 뭐 이런 상행이 있는 거, 상가 이런 거 찍고 찍고 해서 그때는 이게 뭐 크게 내가 뭐 이걸 어디다 써, 요즘 속된 말로 하면 어디다 써먹어야 되겠다 그런 게, 그런 개념이 아니고 무작정 내가 어, 내 시야에 비치는 어, 내가 성장했던 목포고, 그러니까 이 카메라를 통해서 늘 셔터를 누르는 버릇처럼 저렇게 찍었는데, 전에도 한번 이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음, 한국은행 관계로 해서 일본에서 한 작가가 한국은행 찍으러 왔을 때 이제 그 사람이 일본 한국은행을 찍고 난 뒤에 일주일 뒤에 그 흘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해서 일본 사람, 일본에 사는 사람들도 그 정보를 입수하고 사진을 여기까지 찍으러 나왔는데 여기에 살면서 나는 그런 것도 알지 못하고 있었는가 굉장히 부끄럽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목포의 건물이라든가 주변 환경이라든가 이런 거를 그때는 좀 마음먹고 찍기 시작했죠. 어, 그래서 필름은 남은 짜투리로 찍은 게 아니고 그때는 본격적으로 찍기 시작했죠. 돌아다니면서 틈만 있으면은 돌아다니면서 찍고 찍고 해서, 어, 지금 돌아보니까 도저히 이제 찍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그런, 그렇게 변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목포 그러면 여기 목포를 떠났던 친구들이 하는 말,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뭐냐 그러면 목포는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똑같다고 그랬거든요. 사실 그렇게 발전이라는 개념이 무슨 건물을 지었다고 해서 발전한 건 아니지만은 어, 그렇게 더뎠어요. 그런데 지금은 뭐 아침에 이런, 밖에 나가보면 또 새로운 건물도 생기고 또 바뀌어지고 너무 빨리 이렇게 바뀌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막 그때 그런 모습들을 내가 찍어 놓기를 참 잘했다. 지금은 찍을 수도 없는 모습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또 목포의 사진과 함께 오일팔 당시의 사진도 찍은 걸 몇 장을 남기신 걸로 아는데 그때 상황은 좀 어땠나요? 오일팔 당시.
오일팔 때는 어, 그때는 유언비어가 막 돌아다녔잖아요. 상당히 무서웠어요. 어, 집차 타고 소위 말하면 얼굴 가리고 총 들고 뭐 시내를 배회하고 다니는 젊은이들이 많이 있었고, 또 그 대형 버스에 위에까지 올라와서 어, 이렇게 각목으로 버스 창을 막 두드리면서 버스 꼭대기 천장 위에까지 올라가서 타서 둥둥 하면서 시내를 돌면서 하나의 공포 분위기였었거든요. 그 사연을 잘 알지를 못했어요. 왜 이런지. 아마 그때는 모든 보도 방송이고 뭐고 다 차단되고 전화도 다 차단됐으니까. 그런데 그거를 이제 나는 사진을 했던 사람이니까 그 어떤 본능적인 그런 직감이 있었는지 이제 이걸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그런데 이렇게 카메라를 촬영 자세를 하면은 큰일 나요. 그때 뭐 어떤 사람 찍다가 아주 혼난 일도 있고 뭐 그런 말을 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찍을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컴팩트 카메라라고 올림퍼스라고 전자동 카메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프 사이즈예요. 하프 사이즈라는 건 한 칸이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에 이제 한 반틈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십 매 가량 필름을 넣으면 사십 매가 찍히는 카메라예요. 그러니까 all 자동이기 때문에 이거를 겨드랑이에다 넣고 이렇게 다니면서 어, 시선은 다른 데 보면서 사-, 되게 앵글이, 앵글 방향이 그쪽에 하면서 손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래서 그 사진들이 <laughs> 지금 남아있는데 어떻게 보면 모험이었어요. 그 당시에 분-, 분위기로 보면은. 어, 그래서 뭐 사진 질은 안 좋지만은 몇 장 남아있어요. 그렇게 해서 찍었지요.
그러면 이제 그 과거의 사진들을 지금 이렇게, 어, 컴퓨터 자, 상에 남아 지금 파일로 돼 있잖아요. 이제 그런 작업들을 이제 수정하는 작업도 이제 직접 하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또 그렇게 그런 매체들에 능숙하실 수 있고 또 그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음, 지금 이제 시대는 <laughs> 너무 빨리 변하고 있잖아요. 요즘에 정보 시대라고 하는데 우리들이 찍었던 모든 필름은 지금 어떻게 지금 사용할 수가 없어요. 프린트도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스캐너를 통해서, 어, 디지털로 바꿔야 됩니다. 필름 한 카트 한 카트를. 그러면은 필름 보관했던 필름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미세한 먼지들이 수없이 많이 있어요. 그걸 확대해 보면. 그래서 디지털로 스캐너를 통해서 받아 놓으면은 그것들을 수정을 해야 돼요.
왜냐면 많은 먼지도 있고, 어, 그- 그리고 또 이제 또 색, 색상도 상당히 좀 어둡고, 뭐 그래서 이거를 좀 약간 밝게라든가 어두운 거는 밝게 해주고 밝은 건 좀 어둡게 해주고 이런 이제 후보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업이고, 요즘 유행하는 소위 그 포토샵이라고 해가지고 있는 거 없애고 없는 거 갖다 붙이고 그거 그런 거는 이제 저는 좀 싫어하고, 그래서 후보정 수- 수준으로 하고, 뭐 저희들이 컴퓨터를 얼마나 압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정도의 포토샵은 이제 하고 있고 그래요.
그 이거는 사진 설명, 네. 사진 설명을 보면서.
이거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이거. <laughs>
그.
<laughs>